여러분 안녕하세요. 도르미입니다. 네, 구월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무슨 과일을 좋아하시나요? 저는 과일 중에서도 어렸을 때부터 사과를 굉장히 좋아했어요. 상큼하고 달달하고 정말 먹으면 배도 많이 부르고 <laughs> 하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사과를 테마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한글로 열매달이라고도 하죠. 다양한 열매가 맺히는 달인데 그만큼 다양한 과일도 나오고 풍성한 먹거리가 나와서 개인적으로 참 좋아하는 달입니다. 네, 지금부터 사과 테마 함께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달력 부분부터 제작을 해볼게요. 사과 한쪽 그리고 사과 전체 모양으로 일단 디자인을 해줄 거예요. 어떤 색 조합을 사용하면 사과를 잘 표현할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어, 역시 사과하면 빨간색이죠. 빨간색과 안에 있는 과육을 표현하기 위한 노란색 그리고 살짝 주황색이 겉들어진 살구색까지 사용을 했고요. 그리고 포인트로 사과 씨와 꼭지를 표현할 검은색을 사용했습니다. 사과를 간단하게 세 개 그려줄 거고요. 아래에는 간단히 일요일부터 삼십 일까지 구월에 달력을 넣을 거예요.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넣을 건데 일요일에 빨간색으로 <laughs> 표시하는 걸 또 깜빡해가지고 지난번에 그 구독자분께서 저한테 이 방법을 알려주셨거든요. 형광펜을 이용하면 이 쉬는 날 표시를 하기 좋다고 이렇게 알려주셔가지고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일요일 부분에는 이 빨간색 형광펜을 이용해서 표시를 해볼게요. 자, 달력은 이렇게 간단하게 마무리를 해줄 거예요. 이거 약간 펑키하게 표현을 해보고 싶었는데 펑키하게 표현하는 거는 디지털 작업을 할 때 한번 시도해보려고 합니다. 이 불렛 저널을 쓸 때는 최대한 간단하게 테마를 제작했어요. 아래쪽에는 제가 달무리 테마, 달무리 컬렉션을 넣을 겁니다. 달을 마중하고 달을 배웅하는 느낌이에요. 제가 달무리 컨텐츠를 달이 끝날 때마다 진행을 하는데 달 마중에는 이번 달에 어떤 걸 이루고 싶거나 뭐 다짐이나 뭐 감사일기 같은 거 쓰셔도 되고 달 배웅에는 이번 달에 어땠는지 돌아보는 형식으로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전체적인 페이지 모두를 쓸 수 있도록 넓게 범위를 잡아줬고요. 우리 위에서 사과 그릴 때 썼던 노란색으로 체크무늬로 살짝 표시를 해서 너무 단순한 테마가 되지 않도록 디자인을 해줬습니다.
다음 장이죠. 다음은 먼슬리 로그를 목록 형식으로 넣을 겁니다. 일 일부터 삼십 일까지 달력으로 쭉 넣을 거고요. 역시 빨간색 형광펜 사용해서 일요일날 표시를 해줍니다. 저는 가운데 반을 나눠서 항상 말씀드리지만 왼쪽에는 개인적인 일, 오른쪽에는 직업적인 할 일을 쭉 나열하는 형식으로 합니다. 지난달부터 맨 오른쪽에 한 칸 정도, 어, 띄워가지고 여기에 다양한 일정을 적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월세 내는 날, 아니면 뭐 요가 신청하는 날, 뭐 이런 것들, 그리고 뭐 친구가 오는 날, 며칠부터 며칠까지 온다, 아니면 가족들이 우리 집에 오는 날, 이런 것들 표시를 해 놓으니까, 어, 괜찮더라고요. 제가 지난달에 어떻게 썼는지는 이번 달에 예정된 달무리 컨텐츠에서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래쪽에는 할 일을 쓸 거예요. 역시, 어, 노란색 사용을 해서 네모나게 그려줬고요. 여기 밑에는 할 일을 넣을 거고요. 저는 한글 자음으로 표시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히읗, 이응이라고 할 일으로 표시를 했습니다. 간단하게 먼슬리 로그 완성되었고요. 다음 장은 하루 기록입니다. 역시나 똑같이 달의 목록을 쭉 정리할 거라서 이렇게 짠 해서 똑같이 만들어줬습니다. 아, 근데 요일 넣는 걸 깜빡해서 금방 넣고 올게요. 자, 이 하루 기록은요, 하루에 한 줄의 일기와 그날 한 습관, 뭐 잔 시간 이런 것들을 정리하는 곳이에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 챗 지피티를 통해서 이 하루 기록을 가지고 나의 기분 패턴을 알아보는 영상을 나눠봤는데요. 거기서 지피티가 그날의 날씨랑 운동 강도 이런 거를 기록을 하면 좋다고 해서 일단은 운동, 독서, 기분, 잠, 그리고 총 잔 시간까지 기록을 원래랑 비슷하게 할 거고 이 잠의 질까지 기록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맨 앞쪽에는 날씨, 날이라고 표시를 해놨죠. 날씨를 이모티콘 형식으로 기록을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은근히 날씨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거든요. 그래서 날씨를 기록을 해보고 그 날씨에 따라서 내 기분의 변화가 어떻게 되는지 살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아래쪽에는 흥미 기록을 할 거예요. 내가 이번 달에 접한 뭐 책이나 영화, 영상, 사람, 뭐 활동 같은 것들 쭉 적는 공간이죠. 네, 하루 기록 이렇게 완성이 되었고요. 다음 장부터 데일리 로그 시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노트도 거의 다 써가네요. 처음부터 보기 전에, 어, 하루 기록 밑에 있는 부분에다가 조금 더 장식을 해볼 거예요. 반쪽짜리 사과를 넣어볼 겁니다. 앞에서 했던 거랑 똑같이 사과에 과육을 넣고 껍질, 그리고 씨앗과 꼭지까지 표시를 해줬습니다.
아직 끝난 게 아니죠. 우리 스티커 있잖아요. 우리 포켓 불렛 저널을 구매를 하시면 이 안에 스티커가 들어있어요. 저는 이 검은색 스티커를 가지고 인덱스를 작업합니다. 제가 유월에 구월 스티커를 썼기 때문에 이번 구월에는 유월 스티커를 <laughs> 사용해 볼게요. 맨 앞쪽에 있는 달력 부분, 달무리 컬렉션 부분에다가 스티커를 잘 배치를 해서 넣어주시면 완성입니다. 이렇게 인덱스가 쭈루룩 있으니까 원하는 곳에 빨리빨리 갈 수 있어서 정말 잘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잘 활용하실 것 같아요. 네, 구월에 사과 테마 모두 만들어졌습니다. 처음부터 함께 볼게요. 네, 오늘은 구월에 사과 테마를 모두 제작을 해봤습니다. 여러분도 사과 좋아하시나요? 이번 테마, 사과 테마 생각보다 마음에 들게 잘 나왔고요. 제가 디지털 작업도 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은 피디에프 형식으로 우리 공유를 해드려요. 매 월마다 공유를 해드리기 때문에 기록을 함께 할 수 있는 동반자로 괜찮습니다. 음, 정말 소중한 시간들을 기록을 하면서 즐겁게 살아가시는 여러분께서 이번 구월도 참 잘 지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네요. 빨리 가을 옷 입고 싶은 생각에 설레는 마음도 있어요. 시원한 구월을 기대하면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과 함께 또 올게요. 안녕!